전문 브로커 중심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화물자동차 불법 증차에 대한 단속이 강화됩니다. 국토해양부는 전문 불법 브로커들에 의해 발생하고 있는 사업용 화물자동차 불법 증차 등록조사 결과와 불법 등록 근절을 위한 종합 개선 대책을 발표했는데요. 지난 2월부터 조사한 결과 불법 등록 의심 차량 3,094대를 적발하고 지자체에 세부 확인 절차를 거친 후 처분을 지시했습니다. 아울러 국토해양부는 서류 위변조와 양도, 양수를 이용한 불법 등록을 근절하기 위해 업무 진행 과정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는 온라인 대폐차 확인 처리 시스템을 개발했는데요. 이를 통해 지자체 공무원들이 업무 처리 진행 시 서류 위변조 여부를 자동으로 확인하도록 하는 기능을 보완 시행할 예정입니다. 이 밖에도 국토해양부는 불법 등록을 가능하게 한 정보 분산과 여러 기관에 의한 업무 처리 방지를 위해 사업용 화물자동차 통합관리 시스템을 개발 운영하는 방안도 검토할 계획입니다.